요셉이 내 인생은 왜 이런가, 나는 억울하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나는 그저 보디발의 노예로서 그 집안일을 열심히 한 것뿐인데 왜 그의 부인은 나를 유혹하다 못해 모함까지 했을까? 마지막에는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을 섬겨주고 꿈 해몽도 해주고 풀려나면 나를 꼭 기억해달라고 설명까지 해줬지만 이 년 가까이 아무런 소식도 못 들었던 그 순간까지 요셉은 늘 당하는 입장이었고 한 번도 자신의 인생을 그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주도권을 가지면서 산 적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수많은 사건들을 경험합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도 하고 순종을 다 했는데 오히려 더 심해져서 그러한 숨막히는 상황을 우리가 때로는 경험합니다. 왜 이렇게 우리의 삶이 매이고 매이는 것 같을까요? 백오 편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요셉의 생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해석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 왕이 억울한 옥살이에서 풀어주어 높여주기까지 그의 발이 착고에 상했으며 그가 쇠사슬에 매인 인생을 살았다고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임할 때까지. 그래서 결국 주의 말씀이 그를 연단하였다고 하십니다. 말씀이 임한다는 것은 말씀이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 그 상황 안에 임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신 모든 일이 다 맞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올 때까지. 그래서 우리 안에서 바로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말씀 그대로의 삶을 우리 안에서 임재하셔서 살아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실 때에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심을 보증하시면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으로 보증한 말씀들입니다. 누가 자기 자식을 걸고 약속을 할 때 아니면 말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말씀들이 여러분의 생각에 질 수 없습니다. 안 될 거야 라는 그 여러분들의 감정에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무엇을 순종해야 하냐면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약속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고 주님, 제가 낭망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우리의 고백입니다.